현대인들의 100세 건강에 가장 위협적인 질병, 65세 이상 되시는 어른들을 조사를 합니다. 아버님, 어머님, 가장 두려운 질병이 뭐예요? 이렇게 물어봤더니 과거에는 단연코 암이 1등이었습니다. 암이 걱정이 많죠. 그런데 10년 전부터는 어르신들의 가장 두려워하는 질병이 암이 아니라 이제는 치매라고 합니다. 어르신들이 그러신데요. 나는 그렇다고 치더라도 나 때문에 우리 새끼들이 힘들어하는 고통을 받게 되니까 너무 힘들어요 하면서, 그래서 우리는 이제 뭐 치매를 이렇게 학문적으로 보면 연세가 많이 들면서 생기는 퇴행성 치매라 그러죠. 그 다음에 혈관성 치매라 그래서 혈관의 건강이 안 좋으신 분들, 또 약물에 따라서 뭐 술이라든지 또 약물에 따라서 이렇게 또 치매가 올 수도 있는데, 중요한 것은요, 제가 자료를 보니까 치매는 갑자기 오는 것 같지만 갑자기 오는 것이 아니라 10년, 20년 전부터 서서히 그 징조를 보인다. 그래서 예방이 필요하다. 그 두뇌에 좋은 활성 물질이 네 가지로 요약이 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는 구기자에서 추출한 구기자 추출물이 들어있습니다. 영어로는 이제 우리 gooseberry라고 그러죠. 구기자 추출물이 들어있어서 기억력 개선, 또 스트레스 개선, 심한 두통에도 아주 좋은 약재가 되고요. 두 번째는 은행잎 추출물이 들어있습니다. 기억력 개선의 대표적인 영양소가 바로 은행잎 추출물입니다. 세 번째는 홍경천이라는 약재가 들어있는데, 홍경천은 뇌기능을 좋게 해주는 것뿐만이 아니라 불안증을 개선시켜주고 우울감도 해소시켜주는 약재가 됩니다. 마지막 네 번째는 시티콜린이라는 약재가 들어있는데, 이것은 아주 유명한 뇌혈류 개선제가 되는데 과거에는 뇌졸중 회복을 위해서 아주 유명한 원료가 됩니다. 구기자, 은행잎, 홍경천, 시티콜린이라는 네 가지의 그 두뇌 건강에 좋은 영양제로만 구성이 돼 있어서 뭐 우리 중년도 그렇고요. 스트레스가 많은 분들, 그다음에 심한 두통이나 기억력이 깜빡깜빡 하시는 어른들까지 세종 뇌보감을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